자, 삼합이 왔는데 이제 살짝 열어봤는데, 일단 이베리코 고기 직접 삶아야 됩니다 이거. 야, 근데 포장이, 와, 포장 보세요 이거. 김치 국물이 다 새가지고, 와, 이거 센 거 봐. 홍어도 포장이 국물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와, 이런 느낌이구만. 수육 삶을 때 집에 뭐 없을 때 특별히 뭐 월계수잎이나 뭐 이런 거 안 넣어도 되고, 혹시나 이런 스테이크 시즈닝 같은 거 있으면 여기 소금이랑 각종 향신료가 많이 들었거든요. 예, 이거 넣으면 맛있습니다. 오래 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2개. 한 2, 30분 끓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김치가 여기서 파는 김치인데 먹어보니까 맛은 엄청 좋거든요. 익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묵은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것도 한번 먹어보고 제가 갖고 있는 묵은지 한번 꺼내볼게요. 레알 묵은지. 레알 묵은지입니다. 자, 이게 레알 묵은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 홍어를 많이 먹다 보니까 초장도 괜찮아. 초장도 괜찮긴 한데 개인적으로 가면 갈수록 먹으면 먹을수록 이 고춧가루 소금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굵은 게 좋은데 굵은 게 없네. 아, 좀 아쉽다. 이렇게 여기다 또 찍어 먹으면 맛있더라고. 다 됐습니다. 고기 어떻게 됐을지. 아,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야, 이거야 이거. 와, 아니 스테이크 시즈닝을 넣었더니 스테이크 향이 나는데. <laughs> 저기 어디야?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가시죠, 카메라로. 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온라인에서 좀 맛있는 홍어삼합을 먹을 수 있는 데를 찾아보고 싶어서 막 찾아보는데 한 군데 팔고 있더라고요. 이 홍어는 국내산 홍어고요. 대청동어 400g이에요. 400g에 24,000원 주고 샀는데 홍어 혹시 잘 아시는 분들 때깔 어떻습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약 호도 들어있는 것 같고 국내산 홍어답게 굉장히 뺀질뺀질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는 냄새는 그렇게 많이 진한 냄새는 안 나거든요. 그 다음에 특이하게 이베리코 수육을 줘요. 그리고 김치, 요쪽에 있는 김치가 이제 여기서 추가 구성으로 산 거고요. 그 옆에 있는 거는 종갓집 묵은지예요. 사실 묵은지에 먹는 걸 제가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종갓집 묵은지를 넣는데 여기 묵은지랑도 일단 먹어볼게요. 아, 궁금하다. 일단은 막걸리 한잔 하고 시작하시죠. 자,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참, 참, 참!
아, 좋아. 자, 색깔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안 삭힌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국내산 홍어 고춧가루 소금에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아, 홍어 맛있네. 일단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포장이 진짜 국물 막 다 새고 막 대충 포장해줘가지고 되게 실망했었는데, 와, 홍어는 진짜 맛있네요. 와, 진짜 대청도 홍어 맞네. 식감 보이시죠? 잘못 삭히면은 살이 물렁물렁해지고 막 푸석푸석해요. 살결 다 살아있고, 이 소리 들어보세요. 제가 예전에 갔었던 그 덕인집의 살결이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가성비 좋은데 24,000원 진짜 싼 거거든요. 이 김치 좀 양 많았고 이거랑 같이 해가지고 52,000원이니까 충분히 시켜 먹을 만한데? 그리고 요게 이베리코 수육이 굉장히 기름지거든요. 요거. 예, 요거 이베리코 수육인데 요거를 놓고 홍어 놓고 여기서 준 김치. 예, 요게 삼합이죠. 예, 요게 삼합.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삼합 갑니다. 막걸리 한 잔 먹고. 참, 참, 참. 이거 딱 20분 삶았거든요. 아까 제가 스테이크 시즈닝만 딱 넣었잖아요. 한번 꼭 넣어서 집에 남는 혹시 스테이크 시즈닝이 있는데 스테이크를 잘 안 먹어서 스테이크 시즈닝이 남아있다, 그걸 넣어가지고 수육 삶아보세요. 거기에 각종 향신료랑 소금도 들어있고 굉장히 맛있는 요소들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맛있어. 엄청 맛있어. 홍어를 제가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그래가지고 먹고 싶었는데 사실 저는 삼합도 좋아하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제가 먹기에 너무 딱 좋아요. 조금 센 편. 약간 초심자들은 먹으면 너무 세다 그럴 것 같고 한 중심자 정도. 아예 고수분들이 먹으면 아, 딱 맛있는 정도? 약간 그 정도 할 정도. 그리고 홍어는 이 오돌뼈 있는 부위 있잖아요. 여기 지금 와, 색깔 봐봐. 색깔 이쁜 거 보소. <laughs> 이 오돌뼈 부위가 진짜 맛있거든. 자, 이번에는 이 두툼한 수육. 와, 이베리코 수육 맛있네요. 두툼한 수육에 국내산 홍어가 확실히 퀄리티가 좋다. 요거는 묵은지, 제대로 된 묵은지. 자, 이렇게 해서 삼합 가시죠. 참, 참, 참.
자, 일단 여기서 52,000원인데 좀 만족스럽습니다. 굉장히 이거를 삶아야 된다는 거, 20, 30분 들어간다는 거 말고는 김치도 그냥 적당히 곰삭은 느낌, 살짝 곰삭은 느낌이거든요. 요거를 좀 더 익혀 먹으면 이제 곰삭은 느낌이 날 것 같고, 전체적인 밸런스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홍어를 그래도 많이 취급해 보신 분이 판매하는 것 같고 맛있네요. 맛은 있네요. 부정할 수 없는 맛. 아, 맞다. 여기 코 있었지. 코. 홍어 코 주셨는데, 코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여러분, 홍어 코. 아무튼 요거 약간 많이 삭혀 보인 코 느낌 살짝 나는 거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쎄! 아우, 쎄! 확실히 세네요. 코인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세. 개인적으로 저는 요 오돌 부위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요 오돌뼈 씹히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요거 여기 탁 선 보이시죠? 요 오돌뼈 이렇게 해서 김치 이렇게 세트로 바로 딱 두 명이서 술안주로는 한 3명, 3명이서 충분히 먹을 것 같고, 홍어가 좀 모자랄 수 있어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국내산 홍어를 이렇게 김치까지, 김치가 되게 많이 남았거든요. 한 포기 반 정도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전혀 비싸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싸와. 이렇게 홍어삼합. 제가 처음에 홍어삼합을 되게 싫어했어요. 이걸 왜 먹어 도대체. 막 암모니아 화장실 냄새 나는 거 먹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먹다 보니까 막걸리랑 뭔가 궁합이 딱 좋은 거예요. 점점 센 걸 찾고 있어. 근데 웬만한 거는 만족이 안 돼. 암모니아 중독 같아요. 날개살, 날개살. 요거 짜투리 부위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먹고. 제가 차이를 보니까 수입산은 처음부터 뭔가 냄새가 세. 그냥 맡는 것 자체가 냄새가 굉장히 세고, 오히려 씹었을 때 약한 것들도 있고, 뭔가 이렇게 냄새 자체가 억지로 막 삭힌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먹은 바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국내산은 냄새는 별로 안 나요. 이렇게 맡았을 때 아, 홍어네? 그래서 막 냄새가 막 사방에 퍼지진 않고 한 요 정도 퍼지는 느낌? 근데 먹었을 때는 처음에는 센 느낌이 없는데 가면 갈수록 센 게 확 와요. 이게 국내산의 특징인 것 같아. 편의점 홍어 같은 경우는 이 깔 때부터 손에 막 냄새가 막 나면서 퍼지는데 만족감은 별로 없거든요. 근데 확실히 네, 국내산 홍어가 훨씬 맛있네요. 네, 국내산 홍어 인정. 참, 참, 차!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 홍어를 그 참치 타다키처럼 겉에만 살짝 익혀 먹으면 어떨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오늘이 찬스입니다. 자, 홍어 하나 여기다 놓고. 오! 엄청 세! 이거 구워 먹어볼게요. 살짝 겉만 익혀서, 그 다음에 뒤쪽도. 유튜브 최초 홍어 타다키입니다. 자, 이런 느낌. 겉에가 익었어, 익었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향이, 원래 향이 안 나는데 향이 확 나요. 그리고 불향이 나는데 홍어의 향이랑 불향이랑 같이 나. 안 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식감이 없어지고 향은 되게 깊어지는데, 예, 그냥 차라리 전이나 이런 게 나은 것 같아요. 비추드립니다. 참, 참, 차! 딱 이렇게 홍어를 한번 먹고 나잖아요. 그러면 한 달 생각 안 나요. 또 이게 좀 있으면 또 생각나. 참 이 중독성이 있어 이게. 먹어봤는데 추천드리겠습니다. 홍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요 정도 느낌이면 괜찮게 느껴지실 것 같고요. 요거 수육은 여러분이 어떻게 삶느냐에 따라서 맛이 많이 달라지니까 참고해 주시고, 제가 그냥 삶는 방식대로 삶으면 무조건 맛있을 겁니다. 온라인에서 파는 이 홍어삼합 세트 약간 느낌 다르게 한번 해봤어요. 약간 먹방 개념을 하면서 리뷰도 같이 하는 걸 해봤는데요. 좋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아, 잠깐만, 잠깐만. 막잔하고요. 참, 참, 참. 녹화는 여기까지. 참피디입니다. 세상 모든 우리 녹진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세상 모든 애주가TV.